여러분들의 열정과 소통 그리고 재미와 의미의 온도를 쭉 높여드릴 백도씨입니다. Yes! 빽스쿨의 시즌 1 게임을 설명하다. 이번 게임은요, 8, 4, 2, 1 게임을 여러분께 디테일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백도씨가 소개해드린 게임 중에서요, 등박수 게임 알고 계시죠? 일명 등박 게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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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화이팅. 요거 알고 계시죠? 이게 바로 등박 게임이다. 비슷한 맥락의 게임인데요. 8, 4, 2, 1 게임은요, 대형에 구애받지 않습니다. 원을 만드셔도 되고요. 아니면 일렬 행대로 쓰셔도 되고 일렬 종대 전혀 관계 없습니다. 만약에 일렬 행대로 쫙 섰다? 그러면 왼쪽 사람부터 어깨, 승모근을 8번만 주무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오른쪽 사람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8번 끝났습니다. 이번 4번이에요. 4번, 4번, 2번, 2번, 한 번, 한 번. 마지막에는 옆 사람과 손을 잡고 몇 조 화이팅. 동시에 시작이 돼서요, 가장 정확하게 먼저 끝난 팀이 승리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이 과정은요, 오프닝 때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중간에 조금 교육생들이 아니면 참여하신 분들이 피곤했다 라고 하면 그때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해서 옆 사람과 간단하게 공감대도 형성되고요, 즐겁게 마음을 열을 수 있는 시간으로 여러분께서 이 게임을 진행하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백도씨가 진행하는 모습을 여러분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Yes. 정확하게 리드미컬하게 네, 자기의 방향을 잘 전달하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준비 시작! 네, 백도씨가 진행하는 8, 4, 2, 1 게임 현장의 분위기 어떻습니까? 파이팅 넘치죠? 너무 즐겁게 이분들이 참여하시죠? 여러분께서도 빨리 숙지하시고 연습을 통해서 실전에 이 게임을 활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 백도씨가 드리는 팁이 있습니다.
제가 설명드렸던 대형은요, 일렬 행대였습니다. 그쵸? 일렬 행대. 자, 일렬 종대도 가능합니다. 자, 앞에 본 상태에서 앞사람 어깨에 손 올리시고 8번 주문 있죠? 뒷사람 8번, 4번, 4번, 2번, 2번, 1번, 1번 점프하면서 몇 점? 화이팅! 요렇게 하셔야 됩니다. 원대형 마찬가지죠? 자, 그런데 원대형이 안 됐을 때 행대든 종대든 강의장 보시면 극장형 강의장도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너무 협소해서 원대형으로 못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렬 종대로 짝 섰는데 너무 부족해서 자, 게임을 뭘 할까 고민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이 게임을 활용하십시오. 상당히 임팩트 있고 상당히 재미있습니다. 해서 장소가 협소한 공간, 그리고 옆 사람과 뭔가 팀워크와 일체감을 발휘하는 게임이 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 8421를 여러분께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찬 시에도 여러분께서 이 게임이 가능합니다. 원형 타치에서 쓰지 않고 앉아서도 진행할 수 있으니까요. 꼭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8421 백도씨가 설명드렸습니다. 어떻습니까? 재밌겠죠? 정말 백도씨 이름을 걸고 확실한 건데 정말 현장의 분위기 뜨거운 온도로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꼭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재미지게 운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백도씨보다 여러분께서는 더 잘할 겁니다. 괜찮죠? 오케이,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빽스쿨 시즌 1 게임을 설명하다 8421 게임이 너무 유용하고 괜찮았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게임에서 더욱더 좋은 게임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때 뵙겠습니다. 다 같이 everybody yes oh!